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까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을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면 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바람 소리는 듣지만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도 그러하다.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는 말씀이 있다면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칠 세기, 십팔 세기에 미국의 청교도들이 인사를 할 때 이런 인사를 했습니다. 당신은 다시 태어나셨습니까? 라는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하면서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습니다 라는 말을 했답니다. 여러분, 이 설교가 끝나면 이 말이 의미 있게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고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습니다. 이 말씀이 이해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머니 뱃속에서 육적으로, 몸으로, 자연적으로 출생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한 번 출생한 사람, 그리고 아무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영과 육이 분리되는 죽음과 함께 영원한 죽음인 지옥에 들어가는 둘째 죽음을 맞이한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뱃속에서 육체가 태어난 사람이 하나님에 의해서 성령님을 통하여 영혼이 다시 태어나면 그 사람은 영과 육이 분리되는 이사 개념의 죽음을 맞이하지만 둘째 사망인 지옥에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린다라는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아, 저는 이 시간 성령으로 태어나야만 할 이유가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성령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린 후에 내가 정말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인가를 분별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라는 말씀인데, 다시 태어나야만 할 이유, 우리는 왜 다시 태어나야 하느냐라는 것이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예수님의 세 번의 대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날 밤에 계시는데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중에 찾아왔습니다. 이 니고데모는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바리새인은 아주 종교적으로 굉장히 신앙이 깊은 사람을 말하는 게 바리새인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목사 장로라는 그런 직분자처럼 바리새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 육백십삼 가지를 하나도 어기지 않으려고 하루 종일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그가 갖고 예배는 한 번도 빠지지 않으며 그가 가지고 있는 물질의 십분의 일까지 철저하게 구분해 드리는 아주 종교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일 절 맨 끝에 보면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돼 있는데, 유대인의 지도자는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중에 칠십이 명을 뽑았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국회의원입니다. 삼백 명, 이백구십구 명이라는 국회의원을 뽑아서 대표로 우리나라 정치를 그에게 위임해서 입법권을 주었는데, 유대 이스라엘은 칠십이 명에게 행정권과 입법권과 사법권까지 다 준 어마어마한 권한이 산헤드린 공의회, 예수님도 거기서 사형받고 돌아가셨습니다. 엄청난 권력자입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도 굉장한 권력자들이 와 계시는데 그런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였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선생이다라고 돼 있어서 그는 사회적으로 또 도덕적으로 인정받는 지도자였었습니다. 근데 그가 밤중에 예수님을 몰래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했던 첫 번째 말은 랍비여라고 고백을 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그리스도시여 주여라고는 아직 고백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고 나병에게 손을 얹어서 내가 원하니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니 나병이 어린아이 살결처럼 깨끗해지고 보리떡 다섯 개로 이만 명을 먹이고 바다 위를 걸어가고 죽어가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았다, 내 아들이 살았다 하라는 말씀으로 살아내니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를 일어나 걷게 하니 이 모든 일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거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혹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기로 약속했던 메시아이십니까? 구세주이십니까? 라는 의문을 가지고 밤에 찾아온 겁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무엇이 부족합니까? 부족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영생이 부족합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했었더라도 영혼의 갈급함, 왠지 채워지지 않은 불만족감, 불안감, 두려움, 이것이 자기를 덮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그토록 갈망했던 내 영혼의 목자, 내 마음을 진정으로 채워줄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라는 궁금증으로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랍비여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봐야 하는데 너는 지금 다시 태어나지 못했다. 너는 지금 육으로는 태어났어도 영적으로는 아직 태어나지 않았기에 지금 그렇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바로 이렇게 또 대답을 합니다. 제가 나이가 들었는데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면 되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태어난 것은 육이고 영으로 태어난 것은 영이니 너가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을 놀라운 말로 여기지 마라. 바람이 왔다가 갈 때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바람이 지나갔다는 것을 흔들리는 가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성령이 임한 것은 모르지만 성령이 임한 사람은 다시 태어나는 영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대답을 듣고 니고데모가 더 혼란에 빠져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도 혼란스러우세요? 구 절에 이렇게 니고데모가 얘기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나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이 어찌 이런 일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 못하거든 내가 하늘의 일을 말할 때 너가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내가 십자가에 들리는 그날이 오리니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니라 라고 예수님이 대답을 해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니고데모가 무슨 말을 하든 예수님의 관심은 다시 태어나야 된다. 다시 태어날 이유는 첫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이다. 천국에 들어가는 단 하나의 유일한 방법은 다시 태어나야 된다. 어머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난 사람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너가 믿어지지 않고 있다. 땅의 일도 믿지 못하고 하늘의 일을 믿지 못하고 있다. 천국이 있다는 것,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너의 앞에 있는 내가 하나님의 본체라는 것을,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너는 믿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믿고 싶으냐? 믿어지길 원하느냐? 다시 태어나야 믿어진다. 그리고 영생을 얻기를 원하느냐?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으로 살기를 원하느냐? 다시 태어나야만 한다. 다시 태어나야 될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천국 들어가기 위해서, 믿어지기 위해서, 영생을 얻기 위해 우리는 다시 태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태어나지 않는 한 천국 절대 못 갑니다. 유대 정치 지도자 못 들어갑니다. 재벌 못 들어갑니다. 영적인 눈 안 열립니다. 여러분, 맹인에게 무지개를 설명할 자 나와 보십시오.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인 자에게 무지개를 설명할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뭐죠? 눈을 뜨면 무지개는 설명이 끝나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이 감겨져서 아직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영적인 맹인입니다. 아무리 천국, 성경, 예수님, 성령님, 아무리 하늘의 일, 영적 세계 말해도 귀신 얘기해도 설명이 안 되고 설명을 해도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눈이 열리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태어나면 영적인 눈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 어머니 뱃속에 십 개월 동안 태아가 있잖아요. 그 태아에게 밖에 있는 아버지가, 야, 내가 네 아버지야. 십 개월이면은 날 만날 수 있어. 나를 아버지라고 불러. 그리고 이 세계는 어머니 뱃속은 요만해. 근데 이 세계는 얼마나 넓은지 몰라. 맛있는 어머니한테 탯줄로 오는 것보다 더 맛있는 음식이 많아. 설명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태아가, 아, 아버님 설명 잘해 주셨네요. 그 세계가 그리워요. 그러겠습니까?
태아는 절대 태아 밖에 있는 세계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머니 뱃속에서 응애하고 나와서 보면 설명이 필요 없이 보게 되고 믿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영적인 눈이 가려진 맹인이에요. 성경 얘기, 예수님 얘기, 하나님 얘기 아무리 해도 얼마나 많이 배웠습니까? 얼마나 많이 똑똑합니까? 근데도 하나도 이해 못합니다. 딱 하나입니다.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다시 태어나져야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었다는 것이 믿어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서 이 세상의 그 어떤 두려움 속에도 이겨낼 줄 믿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라는 의미가 뭘까요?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제이의 출생이며 하늘로부터의 태어남입니다. 땅에서 태어난 게 제일 출생, 어머니에서 태어난 게 제일 출생, 육의 출생이 제일 출생. 그런데 하늘로부터 태어나는 것, 영혼이 태어나는 것, 영적으로 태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제이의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영혼을 불어넣어 주셔서 인간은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덴 동산을 주시고 만물의 영장으로 세우시고 하나님과 대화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바른 창조주와 피조물로서의 바른 관계를 형성하며 살았는데 딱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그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는데 사탄 마귀의 유혹으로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 마귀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불순종의 죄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너가 죽으리라 했는데 영적으로 죽은 것입니다. 사람은 죽음은 세 가지입니다. 몸의 죽음, 영의 죽음, 영원한 죽음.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영적으로 죽었는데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다는 거예요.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로부터 영적으로 죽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인간은 그때부터 몸의 생명도 점점점 죽어가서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흙으로 돌아가고 그 사람은 죽어서 영원한 죽음인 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히 불구덩이에서 고통 속에 사는 것이 죄를 지은 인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하나님에게 버림받음, 하나님의 떠난 인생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마음이 불안하기 시작하고 두렵기 시작하고 외롭기 시작한데 아무리 돈을 벌어도 아무리 공부를 해도 아무리 성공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허무감, 성공 후유증, 우울감, 불안, 미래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죄책감, 이것으로 인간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불안, 초조, 염려, 걱정, 근심, 미움, 응어리, 원한 속에 사, 살고 있는데 사람들은 누구나 평안을 원합니다. 영원한 안식을 원합니다. 그래서 종교를 만들어내고 철학을 만들어내고 도덕적인 삶을 살지만 그것으로는 마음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본 인간들을 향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졌던 구렁텅이를 십자가의 다리로 연결하여 인간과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것이 은혜이고 복음인 줄 믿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님의 피의 십자가로 다시 연결됐다. 관계가 회복되었다. 하나님과 이어졌다. 그것이 바로 다시 살아난 것이요, 다시 태어났다라는 의미인 줄 믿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이, 영생이 오다가 끊어졌는데 이제 예수님의 보혈로 이어졌으니 영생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영생이 이어지고, 평안하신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이 이어지고, 강하고 담대하신 하나님, 불가능이 없으신 그분에게서 은혜와 평강과 자비와 온유와 겸손과 감사가 내게 계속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과실을 맺지 않은 것처럼 계속 이어지니 세상에서 내게 슬픔이 와도, 세상에서 인간관계가 갈등이 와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평안을 유지하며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 연결된 인생인 것이죠. 내가 생각하면 나만 일하지만 내가 기도하고 예배해서 하나님과 연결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가 있을까요? 베드로도 처음에는 다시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어봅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셔야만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도우신다, 간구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태어나는 방법은 성령님만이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나를 태어나게 했죠. 여러분, 어머니와 아버지가 나를 태어, 육적으로 태어나게 할 때 어머니 아버지 도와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일방적인 사랑이요, 무조건적인 은혜로 우리의 몸이 어머니 몸속에서 태어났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도 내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한량없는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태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 믿어지다가 어느 순간 예배를 빠지지 않고 말씀을 날마다 듣고 기도를 하면 어느 순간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믿어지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믿어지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믿어지네. 나의 죄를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신 것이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지은 원죄와 자범죄와 조상죄 다 씻어주려고 내가 하나님의 진노로 지옥 가야 되는데 내 대신 모든 형벌을 다 받아주셨네. 내 대신 희생하셨구나. 내 대신 죽어주셨구나. 내가 마귀의 노예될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내 대신 마귀에게 생명값을 지불하고 나를 그 죄와 저주와 질병에서 건져주셨구나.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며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 때문이며 그가 채찍에 맞은 것은 나를 병고치기 위해서라는 이사야의 말씀이 믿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나도 모르게 믿어지면서 이제는 믿기 싫어도 믿어지는, 옛날에는 믿고 싶어도 안 믿어져 가지고 이걸 어쩌나 했는데 어느 순간 내 안에 성령님이 왔다 가신 건 나는 몰라요. 근데 내 안에 믿음이 생겨버렸네. 믿어져 버리네. 성령님이 왔다 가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성령님에게 다시 태어난지를 어떻게 분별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이 혹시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라는 것이 인정되시면 그것이 성령님이 다시 태어나게 한 첫 번째 스텝입니다. 예수님은 랍비가 아니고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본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게 믿어져야 됩니다. 인정되어야 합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 내 죄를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 인정되는 것이 첫 번째 단계고, 인정된 후에 나는 이 죄로부터 도저히 구원받을 수가 없다. 죄를 안 지으려고 하는데 더 짓는다. 죄의 절망감 가운데 빠져서 나를 죄로부터 건져줄 분 구세주가 필요합니다라고 간절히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그 순간 내가 너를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믿어지는 그 순간 과거에 지었던 모든 죄가 슬퍼져야 합니다.
통회가 일어나야 합니다. 후회가 일어나야 해요. 내가 과거에 이렇게 산 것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습니다. 후회가 일어나고 눈물과 감정의 슬픈 감정이 북받쳐 올라온 후에 이제는 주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것이 마음에 믿어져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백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나서 그 고백 이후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죄의 현장에서 떠나, 탕자처럼 죄의 현장에서 떠나 방향을 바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의 전환, 이것이 있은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슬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나와서 자복하고 슬퍼하고 고백한 후에 내 죄로부터 떠나고 나서 이제는 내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삶의 구세주로 영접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까? 성령이 왔다 가신 분입니다. 아니, 성령님이 영원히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서 나를 다시 태어나게 한 사람은 반드시 내 안에 예수님이 인정되고, 그리고 내 안에 회개의 경험이 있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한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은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내주하고 계시니 세상이 나를 어찌하리요, 사람이 나를 어찌하리요, 귀신이 나를 어찌하리요. 하나님의 끊어질 수 없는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승리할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습니다. 그러나 두 번 태어나면 한 번 죽고 영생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다시 태어나지 못한 분은 다시, 다시 태어나고, 다시 태어난 분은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